폭싹속았수다가 중국에서 놀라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중국 인터넷 리뷰 플랫폼에서 평점 구 점 사를 기록하며 삼만 건이 넘는 감상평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중국 시청자들은 넷플릭스를 시청할 수 없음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한국 드라마를 시청하고 있습니다. 한한령에 막혀있지만 여전히 한국 콘텐츠에 대한 뜨거운 수요가 있다는 방증이기도 한데요. 심지어 중국 시청자들은 한국 드라마와 자국 드라마 사이의 차원이 다른 격차가 생겼다고 평가합니다. 박보검과 아이유의 연기력 찬사는 물론 중국에선 재벌 로맨스 같은 뻔한 드라마만 나온다며 자조적인 비판이 이어졌는데요. 가장 인상적인 건 평범한 일상만으로도 눈물을 쏟게 만드는 한국 드라마의 능력에 대한 감탄이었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좋은 작품을 만들지 못할까? 충격적인 반전도 강렬한 감정도 없이 그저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을 담아냈을 뿐인데 잔잔하게 흐르는 하루하루가 보는 사람의 눈물을 멈추지 못하게 만든다. 굳이 비교하고 싶진 않지만 한국 드라마와 중국 드라마의 차이는 이미 차원이 다를 정도로 벌어졌다. 비슷한 주제를 다룬 중국 드라마조차 최근 몇 년 동안 찾아볼 수 없을 정도다. 그런데도 매일 재벌 총재가 나를 사랑해 같은 드라마만 보고 있다니 정말 수준 차이를 깨닫고 정신 좀 차려야 한다. 이 년 동안 김 감독이 공들여 만든 작품, 제주도의 풍경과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서가 정말 잘 담겼다. 박보검의 연기가 훌륭했고 아이유의 연기도 정말 좋았다. 한국 드라마가 여전히 금지된 상황에서 사람들이 이 드라마를 아이유 플러스 김연아 조합이라고 하더라. 금메달 감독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었어. 어떻게 이렇게 여성들의 어려움을 깊이 공감할 수 있을까? 그냥 티비 틀어놓고 밥 먹으며 보는 가벼운 드라마가 아니었어. 이걸 보고도 아무런 감동이 없다면 그 사람은 그냥 아무 감각 없이 사는 인간일 뿐이다. 최근에 한강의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를 읽었는데 그 소설도 배경이 제주도야. 이상하게 제주도까지 가야만 그곳에서 일어난 일들의 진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바로 한국 드라마의 강점이지. 끊임없이 기억을 복원하고 묻혀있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것. 그래서 이게 단순한 창작이 아니라 기록이면서 동시에 증언이 되는 거야. 대체 어떤 창작 환경과 정신이 있어야 이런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걸까? 세밀하게 쌓인 고통이 가장 소중한 사랑으로 감싸지는 순간 마치 내가 잃어버린 온실 속에 밀알이 된 것만 같다. 너무 울어서 숨이 막힐 지경이다. 아이유의 연기는 디테일이 뛰어나다. 애수는 겉으로는 순진하고 자유로워 보이지만 사실 매우 조심스럽고 상처받기 쉬운 아이라는 게 느껴진다. 특히 그녀가 타인과 주고받는 시선과 표정, 눈빛 하나, 대사 한마디에도 깊은 감정이 묻어난다. 영상미도 영화처럼 아름답다. 특히 황혼이 내려앉은 제주바다, 연기가 피어오르는 화덕, 산비탈의 귤나무 밭 같은 장면들이 드라마 전체의 분위기를 한층 더 깊이 있게 만들어준다.
목숨을 걸고 전복을 캐는 광례의 모습은 중국 시청자들에게도 강한 울림을 줬습니다. 매일 쉼없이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에서 전 세계의 어머니의 모습을 발견했죠. 한국적 정서와 제주도의 독특한 배경 속 모성애가 중국에서도 폭발적 공감을 얻었습니다. 광례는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저녁으로 전복을 캐러 바다로 나갔다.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에도 아이보다 더 귀한 전복을 위해 쉼없이 일했다. 엄마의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는 산보다 더 무거웠다. 그녀의 하루 노동이 단 백 위안. 매일 백 위안만 있으면 그녀는 쉴 수 있는 걸까? 나는 눈물이 난다. 사화에서 나는 바보처럼 엉엉 울었다. 엄마와 딸의 관계란 정말 풀기 어려운 숙제다. 그리고 노동은 몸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다. 정말 돈을 내서라도 그녀에게 하루의 휴식을 사주고 싶다. 등이 아픈 엄마, 기침하는 엄마. 내가 이른이 되면 가장 그리운 사람은 여전히 우리 엄마일 것이다. 엄마는 언제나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고 아이들은 언제나 가질 수 없는 것을 원한다. 중국 여성들이 가장 열광한 건 할머니에서 어머니로, 다시 딸로 이어지는 희생과 성장 이야기였습니다. 할머니의 희생이 어머니에게, 그 어머니의 투쟁이 딸에게 더 나은 삶을 물려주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공감했습니다. 많은 중국 여성들이 이 드라마로 자신의 어머니를 새롭게 이해하게 됐다고 고백합니다. 여성의 날에 네 편을 연속으로 봤는데 매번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었다. 어떤 소녀가 돈이 없고 존엄성과 자유를 추구한다면 결국 온 세상이 그녀를 적으로 삼게 된다는 걸 깨닫게 된다. 이런 세상에서 살아가는 소녀들이여, 정말 힘들겠다. 나도 스물 살 때는 엄마를 이렇게 비판했었다. 왜 저렇게 여성의식이 없을까 싶어서 밥상에 앉아서 같이 먹지도 않고 온 가족을 위해 본인을 다 바치는 삶을 사는 게 답답했다. 하지만 그때는 몰랐다. 나중에서야 천천히 깨닫게 됐다. 여성주의란 특정한 방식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다. 매일 밤 부엌에서 분주하게 일하는 여성들 또한 결코 여성주의의 적이 아니었다. 할머니가 희생했기에 엄마가 바다로 나가지 않고 가정을 지킬 수 있었고, 엄마가 그렇게 살았기에 딸은 비로소 직업을 갖고 배움의 기회를 얻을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세대 간의 희생을 그린 것이 아니라 여성들이 서로를 지탱하며 살아온 오랜 연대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러한 시대의 변화 속에서 어머니와 할머니의 끈질긴 버팀목이 있었다. 삶은 고단하지만 그 안에도 단맛이 있다. 왜 남자아이가 가출하면 영웅이고 여자아이가 가출하면 평생의 치욕이 되는 걸까? 딸이 가질 수 있는 현재는 과거 어머니 세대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다. 여성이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수많은 싸움이 필요했다. 빚, 희생, 인내. 새로운 세대가 깨어나기 위해선 두 세대, 어쩌면 그 이상의 희생이 필요하다. 우리의 어머니들이여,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를 훌쩍 뛰어넘었다. 그저 순수하면서도 강인한 애순과 그녀가 사랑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제주도의 사계절을 배경으로 여성들의 삶과 희생이 깊이 녹아있다. 생계를 위해 손에서 일을 놓지 않는 붉은 손의 어머니들, 가난 속에서도 자식을 품에 안고 살아가는 할머니, 아이를 몰래 일터에 데려와 키운 섬마을 여성들. 이 드라마 속 모든 여성들은 복잡하면서도 아름다운 삶의 결을 보여준다. 우리가 오늘날 어렵게 얻은 것들은 사실 수많은 여성들의 헌신과 투쟁이 쌓여 만들어진 것이었다. 가장 가슴에 남은 장면은 애순이 관식이 떠나는 배에 오르지 못하는 순간이었다. 애순은 여자는 배를 타면 안 된다는 오랜 금기 때문에 망설인다. 사회가 정해놓은 규칙에 따라 그녀는 본능적으로 발을 멈춘다. 하지만 그때 관식의 아버지가 한마디 던진다. 얼굴을 보고도 여자는 배를 타면 안 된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 말은 곧 눈앞의 현실을 보고도 그 규칙이 정말 옳다고 할 수 있겠느냐? 라는 질문과 같았다. 그 순간 애순은 그 규칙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었는지, 자신이 왜 스스로 배에 오르지 못하는지를 깨닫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이 드라마가 여성주의적이지 않다고 말한다. 하지만 현실에서 여성의 성장이라는 건 세대를 거듭하며 이어지는 과정이지 단 하루 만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다. 그 점에서 이 작품은 정말 위대하다. 중국 시청자들은 이 드라마에서 깊은 삶의 철학을 발견했습니다. 신맛 나는 귤을 달콤한 잼으로 만드는 것처럼 삶의 고난을 가치 있게 변화시키는 메시지에 위로받았습니다. 청춘과 세월이 만든 가족 이야기. 시적인 순간들을 포착한 한국 드라마의 아름다움에 많은 이들이 감탄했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신맛 나는 귤을 주든 우리는 그것을 달콤한 귤잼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 그리고 따뜻한 귤차 한 잔을 우려내면 된다. 청춘과 세월이 만든 가족과 운명 이야기. 사랑과 희생이 공존하고 함께 살아가는 인연의 따뜻함이 있다. 논두렁에서 바라본 이슬, 밤하늘 아래 배 위에서 모인 가족. 대학 입학식 날 엄마가 꿈꾸던 합창곡. 모든 아름다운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다. 삶도 이렇게 시처럼 노래처럼 아름다울 수 있구나. 비탈진 마을의 그 소년은 박보검이었어. 담담한 일상 속 깊은 울림, 사회적 맥락을 녹인 서사, 세밀한 감정 표현이 한국 드라마만의 색깔을 만들었습니다. 폭싹속았수다의 세계적 인기는 한국 드라마가 국경과 문화를 넘어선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중국 시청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통해 한국 콘텐츠가 세계 시장에서 차지하는 독특한 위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